고1 국어 신사고 관동별곡 함께 보겠습니다. 관동별곡 같은 경우에는 작품 자체가 워낙에 중요하지만 또 그만큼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지문에 해당을 하는데요. 관동별곡을 공부할 때에는 어떠한 내용이 있는지를 기억을 하고 이 내용과 내가 지금 보고 있는 부분을 비교하여서 여기에 해당하는구나 하는 걸 파악을 하는 게 문제를 풀 때에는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하려면 우리가 이 작품에서 화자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를 먼저 파악을 해 두어야 해요. 머릿속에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작품이니까 먼저 떠올리고 그 다음 본문을 보면서 아, 이게 여기에 해당하는구나 하는 걸 찾아내는 게 훨씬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관동별곡 공부를 할 때에는 우선 어떠한 내용인지를 먼저 파악을 하고 있어야 해요. 교과서의 활동을 통해서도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화자가 강호에 있다가 한양에서 임금님으로부터 강원도를 관리하라는 벼슬을 받고 강원도로 이동한 다음 이 강원도에서도 금강산을 둘러보고 동해 바다 관동 팔경을 구경한 다음 이러한 여행 중에 다양한 생각을 떠올렸다. 그리고 다시 각 장소별로 어떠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한자 성어와 관련을 지어서 물아일체, 우국지정, 연군지정, 애민정신 이렇게 분류를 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거기까지가 가능하다면 이제 관동별곡에서 추가로 우리가 기억해두면 좋을 것들, 갈래상, 표현상 특징들까지 구별해 낸다면 문제는 그렇게 꼬아서 내는 경우가 잘 없기 때문에 쉽게 풀 수가 있는 거죠. 본문이 워낙 어렵기 때문에 문제 자체는 비슷한 패턴으로 많이 출제가 됐습니다. 그러면 지문 보기에 앞서서 마지막으로 관동별곡의 갈래상 특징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관동별곡의 길이가 너무 길고 한눈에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놓치기가 쉬운데, 관동별곡은 시조처럼 율격을 지니고 있는 운문문학에 해당을 합니다. 그래서 강호의 병이 깊어를 보면 이렇게 나눌 수가 있죠. 강호의 병이 깊어 죽림에 누웠더니 사음보의 율격 드러나고 있고, 이러한 사음보 율격 우리가 민요적 율격이라고 해서 지난 시간에 시조에서 한번 확인을 해본 적이 있었죠. 이러한 공통적인 특성 묻는 문제 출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가사는 사음보의 율격을 가지고 있구나 하는 걸 꼭 기억을 해두어야 합니다. 대신 시조와 달리 길이가 길어요. 시조가 무한정 늘어난 것처럼 그렇게 서술을 하고 있죠. 이러한 형식을 연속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음보 연속체의 율격을 지닌 갈래이다 하면 자연스럽게 가사를 떠올릴 수가 있고요. 이러한 가사는 길이에 제한이 없기 때문에 하고 싶은 말을 마음껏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관동별곡은 기행의 경험을 바탕으로 하여서 쓰여진 기행가사이다 하는 것 기억을 해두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본문 한번 살펴볼 텐데요. 중요한 부분 위주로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작 부분은 내가 임금님의 부름을 받기 전 상황이 드러나 있어요. 화자는 지금 죽림에 누워서 자연을 즐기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러한 자신의 상황을 병이 깊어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연이 너무 좋아서 병처럼 표현된 거죠. 그런데 이렇게 자연을 사랑해서 병까지 걸린 화자를 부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바로 임금님이죠. 임금님이 이렇게 자연에서 살아가고 있는 화자를 불러서 관동 800리를 맡기십니다. 강원도 지방, 이 지방 전체를 네가 담당해라 하고 벼슬을 주신 거죠. 화자는 이렇게 벼슬을 받자 아주 기쁜 마음으로 임금님이 날 이렇게 믿고 맡겨주시는구나 해서는 얼른 강원도로 떠나게 되는데요. 지금 벼슬을 받고 강원도로 떠나기까지의 과정을 아주 짧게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뒷부분과 비교해 봤을 때 이 부분 지금 생략되어서 제시된 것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부분 과감하게 생략하여서 바로 관찰사가 되어서 강원도로 떠나는 장면 제시하고 있다 하는 것 꼭 기억을 해두어야 합니다. 이 부분 생략법이 사용됐다는 걸 미리 체크해 놓지 않으면 사실 줄거리만 보았을 때는 미리 체크해 놓지 않으면 그냥 찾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리고 화자가 이제 강원도로 가는 길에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 생각들 쭉 나오는데요. 여기에 나오는 표현들 어떠한 정서와 태도를 드러내고 있는 것인지 꼭 구분을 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소양강 물을 바라보면서 이 물이 한강에 가겠지 생각하는 건 한강, 임금님이 있는 한양을 떠올린다는 점에서 임금님, 연군 지정 연결을 할 수가 있어야 하고요. 또 나라를 생각해서 백발이 너무 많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이건 임금님보다는 나라 그 자체죠. 그렇기 때문에 우국지정을 드러내는 부분이구나 하는 걸 다 구분을 할 수가 있어야 해요. 같은 맥락에서 내가 북관정에 올라 임금님이 있는 한양의 삼각산을 떠올리는 건 결국 임금님과 연관이 되었다는 점에서 연군지정을 드러낸 표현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 우리가 내용 이해하는 문제에서 실수 잘하는 부분, 급당유의 고사에 해당을 하는데요. 이 작품 전체적으로 고사를 아주 많이 인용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고사가 신선이라든지 혹은 풍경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 풍경이 그만큼 멋지다. 그리고 그 자연 속에 있는 내 기분이 마치 신선과 같다. 이러한 내용을 전달하고 있는 반면에 여기 등장하는 급장류의 고사는 조금 달라요. 급장류라는 사람이 아주 정치를 잘 했는데 그 사람의 모습을 내가 앞으로 다스릴 이 회양이라는 곳에서 다시 볼 수가 있을 것이다 얘기를 하는 거죠. 이 부분은 선정에 대한 포부가 드러나는 부분이다 하는 거 꼭 기억을 해두어야 합니다. 고사를 인용한 건 맞지만 그 고사를 통해서 내가 그만큼 이곳을 잘 다스릴 것이다 하는 걸 드러내고 있어요. 그 다음 표현상의 특징을 묻는 문제에서 많이 출제가 되는 만폭동 폭포의 모습을 표현한 구간입니다. 작품 전체에서 사용된 표현 방식을 사실 여기에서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우선 폭포의 모습을 은 같은 무지개 그리고 옥 같은 용의 꼬리에 빗대고 있죠. 그러면 뭐뭐 같은이라고 표현함으로써 직유법 활용된 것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또 구절을 보았을 때 무엇 같은 무엇 무엇 반복하고 있죠. 대구법 활용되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는 유사한 통사 구조가 반복되었다라고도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어지는 구절에서는 소리가 십리 밖까지 퍼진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과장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멀리서 들을 때는 이 소리 크니까 우레와 같더니 가까이서 보니까 이러한 모습이 눈과 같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앞서 뭐뭐 같은이라는 직유법 사용한 것과 달리 여기에서는 원관념인 폭포 드러나 있지 않죠. 은유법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모습, 시각적 심상 드러내고 있고요. 소리, 청각적 심상 전달을 하고 있어요. 폭포의 모습과 소리 모두 다 전달을 하고 있다는 것까지 꼭 기억을 해두어야 합니다. 그 다음 서호의 옛 주인인 임포, 그리고 이 임포라는 인물이 자연 속에서 신선처럼 살았다라는 점에서 화자 자신을 신선에 빗대고 있다 하는 것, 자연 친화 사상이라든지 물아일체라든지 도교 사상, 신선적인 풍모 이러한 용어들과 다 관련이 있죠. 이 서호의 옛 주인에 대해서도 기억을 해둬야겠고요. 그 다음 내용 확인 문제에서 많이 출제되는 부분입니다. 비로봉 꼭대기와 관련된 부분인데요. 지금 화자가 비로봉 꼭대기 올라본 사람이 누구인가, 걔 누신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이 부분 지금 오르다만 보고는 올라서 풍경을 감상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 많은데, 이 부분은 화자가 오르지 못하고 화자가 비로봉을 보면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화자는 개심대에 있는 상황이고요. 개심대에서 비로봉을 보면서 저 꼭대기까지 간 사람은 누구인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비로봉을 바라보면서 공자를 떠올리고 있는데요. 공자가 태산에 올라서 천하를 작다고 하는 것을 언급을 하면서 나는 노나라도 넓게 느껴지는데 천하를 작다라고 이야기할 만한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이야기를 왜 하는가? 첫 번째, 우선 공자가 그만큼 배포가 크고 또 정신적인 경지가 높다는 것 그 자체에 대해서 감탄을 하는 거죠.
그 말이 되게 멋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나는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나는 그렇게 멋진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비로봉 꼭대기에 올라갈 만한 자격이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비로봉 꼭대기에 오르지 못하니까 내려가는 것도 이상하지 않다 얘기를 하는 거죠. 비로봉 꼭대기에 올라서 공자처럼 멋진 말 하면서 천하가 너무 작다 얘기를 해야 하는데 나는 그런 이야기를 할 만큼 대단한 사람, 멋진 사람이 아니니까 굳이 오를 필요가 없다라면서 비로봉 꼭대기에 오르지 못하고 그냥 바라만 보는 것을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금강산에서 본 풍경들을 여정에 따라서 쭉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동해 바다로 넘어가는 부분 한번 우리가 체크를 해두고 여기서부터는 쭉 바다 이야기를 하겠구나 하는 거 생각을 하고 내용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에 가는데 바다에 가는 길이 마냥 즐겁지만은 않아요. 시냇물과 새가 이별을 원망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건 사실 시냇물과 새가 진짜로 화자를 원망하고 있는 게 아니죠. 그만큼 멋진 금강산을 떠나게 되어서 아쉽다 하는 걸 감정이입을 통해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바닷가로 가니 너무 좋아요. 자신을 취한 신선이라고 표현하면서 백구에게 내가 너의 벗일 수도 있지 않느냐 이야기를 하면서 말을 걸며 물아일체 경지 보여주고 있는 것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사선에 관한 이야기 하고 있는데요. 신라시대의 4명의 화랑이 마치 신선처럼 살았다라고 해서 사선이라고 불리는데 화자가 그들의 삶을 떠올리면서 지명들 나열하고 있습니다. 이 지명들은 화자가 떠올리는 것이지 실제로 간 건 아니다 하는 거 내용 확인 문제에서 잘 출제가 되고요. 그 다음 아주 아주 중요한 부분 일출 장면입니다. 일출 장면 자체에 활용된 다양한 표현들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우리가 미리 기억을 해야 하는 부분이 있어요. 관동별곡에서 달과 해는 모두 임금, 그리고 그 달과 해가 세상을 비춘다는 점에서 그 빛은 임금의 은혜, 임금의 선정 이런 것들을 상징을 하는데요.
그러한 내용들은 이 작품 외에도 사대부들이 쓴 다른 작품에도 비슷하게 활용이 되니까 꼭 기억을 해두어야 하고요. 이와 관련해서 또 항상 대조적으로 등장하는 것 바로 구름입니다. 해를 가린다는 점에서 구름은 간신배에 해당을 하고요. 이 역시도 다른 작품에서 많이 등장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늘에 떠있는 해와 달은 임금, 그리고 구름은 간신배들이다 하는 거 꼭 기억을 해두어야 하고요. 이 역시 나라를 생각하는 마음인 거죠. 간신배들이 많으면 나라가 평화롭지 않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국지정에 해당을 한다 하는 것 체크를 꼭 해두어야 합니다. 그 다음 죽서루 또 중요한 공간인데요. 죽서루에서 화자는 한강물에 이 풍경을 담아가고 싶다 하는 걸 이야기를 하면서 임금님을 생각하는 충신으로서의 면모를 보이면서도 동시에 신선이 탄다는 뗏목을 타고는 저기 멀리 두우로 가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임금님이고 나라고 다 잊고는 자연을 즐기고 싶은 마음도 드러내고 있어요. 그리고 이를 우리가 여기 왕경과 풍경 사이의 유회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죠. 내가 해야 하는 일, 하고 싶은 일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는 것이 마음속 깊이 품은 생각을 뜻하는 유회에 해당을 합니다. 이러한 화자의 갈등은 꿈에서 해결이 되는데요. 꿈에서 신선이 다가와서는 화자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대도 역시 신선이다. 그런데 지금 잠시 쫓겨나서 인간 세상에 와 있는 것이다 얘기를 하면서 술을 주면서 좀 편하게 쉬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하늘을 날아갈 것 같이 기분이 좋아요. 그러다가도 누구 생각이 나느냐? 백성 생각이 나는 겁니다. 술을 먹고는 아, 이 술 너무 좋다. 내가 신선이 되니까 너무 좋다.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고 좋은 걸 즐기고 있으니까 백성 생각이 나서 이 술을 백성과 나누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건 다시 말해서 내가 좋은 것보다 백성이 좋은 걸 우선시하는 거죠. 선후후락의 태도를 통해서 애민 정신을 드러내고 있다 하는 것 반드시 기억을 해야 하고요. 그러면 이렇게 하기로 정했으니까 이제 고민도 해결이 되었죠. 꿈에서 깨어납니다. 꿈속에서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지금은 자신이 맡은 바 소임을 다하기로 했죠. 그러니까 바다를 바라봐도 내가 할 일이 정말 바다처럼 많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거죠. 목민관으로서 의무에 힘쓰고자 하는 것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임금님 생각도 납니다. 명월이 아니 비친 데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임금의 은혜에 감사하며 작품 마무리되고 있네요. 무조건 작품의 내용 머릿속에 그리면서 각 장면에서 화자가 떠올리는 생각들 본문 보고 바로 파악을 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문제 풀면서 또 이야기를 한번 더 해볼게요. 2번 문제 보기를 참고하여 윗글을 설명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보기 내용 어렵지만 한 줄로 이야기하면 관동별곡에서 우리가 파악을 해야 하는 건 정철이 금강산을 보면서 어떠한 것을 떠올리는지 파악해야 한다 하는 거죠. 1번 삼각산의 모습을 통해서 화자가 속세의 인간상과는 멀어졌음을 이야기하고 있다 되어 있는데, 북관정에 올라서 삼각산이 보일 것 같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삼각산 모습 묘사하고 있지 않고요. 또 이 삼각산 떠올리는 것 자체는 임금님이 계신 곳을 떠올린다는 점에서 연군 지정에 해당을 합니다. 상황 확인을 하고 그 다음 그 상황을 통해서 떠올리고 있는 것 파악을 하는 거죠. 2번 급당유의 고사를 인용하여 화자가 있는 공간이 초월적 공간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 되어 있는데, 급당유 기억을 해야 하죠. 고사에 등장한 사람이고요. 정치를 잘한 선정을 한 인물입니다. 이 인물을 통해서 나도 그만큼 잘 다스려야지 하는 선정의 포부 드러내고 있다. 그 다음 3번 개심대라는 특정한 공간에서 선정을 펼치려는 포부가 드러나고 있다 얘기를 하는데, 개심대에 올라서 12,000봉 바라보면서 인걸을 만들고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이 인걸, 나라를 위한 인재라는 점에서 우국지정 드러나고 있다 하는 것 확인을 할 수 있고, 또 봉우리의 모습이 아주 유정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함으로써 풍경에 대한 감탄 드러내고 있는 것까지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내용을 쉽게 쉽게 잘라서 기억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 화자 자체가 선정을 하겠다라는 내용은 개심대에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3번 적절하지 않고, 그 다음 둥향성은 화자가 계심대에서 바라보는 공간입니다. 그런데 이 둥향성 바라보면서 임금님 생각하고 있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4번도 적절하지 않고요. 마지막 5번 12,000봉에는 국가의 운명을 좌지우지할 영웅호걸의 등장에 대해 희망하고 있다 되어 있는데 지금 본문을 보면 12,000봉의 기운을 통해서 인걸을 만들고 싶다. 이 인걸은 누구를 위한 인걸인가요? 나라를 위한 인걸이죠. 그렇기 때문에 5번이 적절한 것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8번 화자에 대한 인식이 가와 비슷한 시어는 되어 있는데 가, 우계 지륜을 타고 경포로 내려가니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날개 달린 수레, 신선이 타는 거죠. 그러면 이걸 타고 경포에 갔다고 얘기하는 건 화자 자신을 신선과 동일시하고 있는 겁니다. 기역부터 미음 하나씩 보면요. 은하수는 폭포 모습을 표현한 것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자연에 해당을 하고요. 여산이 여기보다 낫다고 말하지 못한다. 여산과 자신이 보고 있는 풍경 비교하면서 여산보다 여기가 낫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연 풍경에 해당을 하고, 그 다음 디귿, 모래가 깔린 물, 취선처럼 지금 화자가 자연에 취해서 가고 있는 거죠. 화자를 취한 신선이라고 표현했다는 점에서 우계지륜과 같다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신선이 다 화자인 건 아니에요. 시선은 어디 가고 해타만 남았니, 남았나니 하는 부분에서 이 시선은 이미 사라져버린 시를 남긴 이태백을 의미하는 거죠. 화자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앞서 보았던 취선과 다르다는 거 파악을 할 수가 있어야 하고요. 또 사라졌다는 점에서 인생의 허망함 드러내고 있다 하는 것. 그 다음 미음, 홍장의 고사가 이곳에 비해서는 헌사타, 좀 야단스럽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홍장의 고사 자체는 경포의 고요한 분위기를 나타내기 위해서 활용한 고사에 해당을 하죠. 그래서 자연 풍경에 해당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문제 22번 윤선도의 만흥과 관동별곡의 표현상의 특징 비교하는 문제 한번 풀어볼 텐데요.
지금 윗글의 B부터 보면 서호의 옛 주인을 반겨서 넘노는 듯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서호의 옛 주인이 가리키는 사람 바로 임포에 해당을 합니다. 그리고 이 임포를 지금 화자 자신과 동일시하여서 그만큼 화자가 신선과 같다, 물아일체의 경지에 올랐다 하는 걸 이야기하고 있죠. 보기 한번 살펴보면요. 보기에서도 소부와 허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소부와 허유 역시도 고사 속 인물인데요. 삼공도 될 수 있었고 또 만승, 천하를 누릴 수도 있었지만 자연을 선택한 고사 속의 인물들입니다. 이를 통해서 나도 이 소부, 허유처럼 자연에서 안빈낙도하는 것이 더 좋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표현상의 특징은 2번이 되는 거죠. 고사 인용하고 있는 부분 문제에서 많이 출제가 되는데 이 부분 이해를 하려면 고사에 대해서 무조건 먼저 알고 있어야 하니까 고사에 대해서 좀 꼼꼼히 읽고 고사 속 인물 어떠한 사람인지 기억을 해두는 것이 어렵겠지만 이 단원에서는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관동별곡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채널을 구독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